이천이십 도쿄 올림픽 여자 배구 국가대표팀의 귀국 기자회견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김연경이 빨리 집에 가서 치킨을 먹고 싶다라며 치킨을 네다섯 번 정도 언급했는데도 기자회견을 끝내지 않아서 유튜브 댓글에서 엄청난 욕을 먹었다. 특히 포상금과 관련한 집요한 질문과 더불어 뜬금없이 대통령이 여자 배구팀을 격려해준 것에 대해 답변을 하라고 집요하게 요구를 하는 등 고압적인 인터뷰 태도까지 보였다. 많은 네티즌들도 김연경이 대통령에게 감사 인사를 올리라는 투로 끈질기게 요구하는 사회자의 모습을 두고 북한의 우상화가 생각난다며 불쾌감을 표했다. 김연경도 대통령에게 인사 말씀을 하라는 사회자의 요구에 당황스러움을 감추지 못하고 자신이 감히 대통령님에게 무슨 말을 하느냐는 반응을 보였다. 김연경은 이후 대통령에게 감사하다는 말을 짧게 했지만 사회자는 답변이 불만족스러웠는지 계속해서 대통령에게 뭔가를 말하라는 식으로 물고 늘어졌다. 이에 김연경은 방금 답하지 않았냐며 크게 당황했지만 사회자가 한 번 더라는 말과 함께 재촉하자 결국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을 했다. 사회자는 김연경이 대통령에게 감사하다는 말을 두 번이나 하고서야 그렇죠 라는 말을 했는데 네티즌들은 이런 사회자의 태도에 경악하며 마치 중국, 북한을 연상시키는 질문이라는 반응을 쏟아냈다. 이로 인해 배구협회까지 같이 욕먹고 있는 분위기이다. 쌍둥이 엄마랑 같이 선수 생활해서 그런가? 라이브로 보는데 진짜 내가 뭘 보고 있는지 소름 돋더라.